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도 제가 유용하게 사용하고 있는 단타 기법 하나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바로 3분봉을 활용한 박스권 돌파 단타 기법입니다. 제가 올해 1월에 올려드렸었던 이 3분봉 단타 기법이 조회수 8,000을 기록하면서 인기가 아주 많았었는데요. 이때 이 기법과 오늘 알려드릴 기법 둘 중에 무엇을 공개할지 고민을 좀 하다가 이 기법을 올려드렸었는데 요새 조회수도 좀 떨어지고 해서 이 3분봉 기법까지 공개를 하려고 합니다. 1월에 올려드렸었던 기법과 마찬가지로 굉장히 유용하고 승률 높은 기법이고요. 영상 마지막에 조건에 맞는 메인 검색식 설정법까지 공유해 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기법은 성공률이 90%에서 99%까지 끌어올릴 수 있는, 진입만 잘 하시면 무조건 당일에 바로 수익을 보실 수 있는 그런 단타 기법입니다. 자, 그럼 진입 조건은요. 첫 번째, 3분봉. 이 3분봉 차트에서 초록색 박스가 출현을 해야 되고요. 두 번째 조건은 초록색 박스를 양봉으로 진입하거나 돌파할 때 매수하는 조건입니다. 간단하죠. 워낙 쉽고 간단하기 때문에 나이가 좀 있으신 어르신분들이나 주식 초보자분들도 충분히 따라 하실 수가 있는 그런 기법입니다. 자, 그럼 제가 이 기법으로 매수한 타점을 몇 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종목은 인투셀이었고요. 보시면 첫 번째 조건인 이 초록색 박스가 형성이 됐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조건이 뭐였죠? 양봉으로 박스권을 진입하거나 돌파할 때 매수하는 조건이었습니다. 이 종목은 이 두 가지 조건이 모두 해당이 되죠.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양봉으로 돌파할 때 여기서 매수를 진행을 했습니다. 그리고 쭉 올라가서 여기서 전고점을 갱신을 하고 이 부근에서 전량 매도를 하게 됩니다. 보시면 전량 매도한 마크 내역이 이렇게 나오고 있죠. 여기서 전량 매도를 한 다음에 수익 실현을 했고요. 대략 여기서 여기까지 2시간 정도 걸린 것 같은데 수익률은 16%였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종목 TC머리티 리얼즈 종목이었고요. 이 종목도 첫 번째 조건인 초록색 박스가 이런 식으로 출현을 했고 양봉으로 진입을 할 때 여기서 매수한 마크 내역이 나옵니다. 여기서 진입을 해서 쭉 올라가서 이날 상한가를 달성한 모습이 보이시죠? 그래서 여기서 전량 매도를 했고 보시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도 시간이 얼마 안 걸렸습니다. 대략 1시간 정도 걸렸었고 수익률은 무려 26%라는 수익률을 달성을 했습니다. 자, 1시간 만에 26%라는 수익률을 달성을 했는데 물론 단타로 이렇게 높은 수익률을 자주 낼 수 있는 건 아니지만 상향하는 종목만 잘 찾아내면 이렇게 하루에 26%라는 높은 수익률을 낼 수 있는 행운까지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조건 검색식도 최대한 우상향하고 있는 종목들로만 잡히게끔 만들어 놨기 때문에 두 가지 조건만 잘 확인해서 진입을 하시면 수익을 확실히 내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종목 더 보여드리면 빛과 전자 종목이었고요. 이 종목도 두 가지 조건을 통과를 했죠. 그래서 여기 초록색 박스권에 진입을 했을 때 매수한 마크 내역이 나옵니다. 여기서 매수를 해서 쭉 몇 시간 동안 횡보하고 있던 차트가 여기서 급등을 해줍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서 전량 매도를 했고요. 수익률은 19%의 수익률을 달성을 했습니다. 자, 근데 한 가지 알아두셔야 하는 게 저는 지금 초록색 박스권 진입과 동시에 여기서 진입을 했죠. 여기서 매수를 했습니다. 그리고 몇 시간 동안 이렇게 횡보하던 차트를 끝까지 지켜보면서 급등이 나와줬을 때 바로 전량 매도를 해서 수익률을 좀 극대화시켰는데, 사실 저와 여러분들의 차이가 뭐가 있죠? 저는 전업으로 주식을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하루 종일 차트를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검색기에 이런 종목이 포착이 되면 바로 초록 박스권을 이런 식으로 진입했을 때 매수를 해서 몇 시간 동안 횡보하던 차트를 쭉 지켜보다가 급등과 동시에 전량 매도를 해서 수익 실현을 했는데, 여러분들은 사실 직장을 다니시는 분들도 계실 테고 하루 종일 차트만 보실 수 있는 분들이 많지 않을 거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박스권 진입과 동시에 매수를 하기 힘들 수도 있겠죠. 그럴 때는 그냥 종가에 진입을 하시거나 그 다음 봉에 들어가셔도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만약 내가 박스권 진입하는 종목에 들어갔는데 지금 이런 식으로 몇 시간 동안 횡보를 한다. 그럼 적당한 자리에서 전량 매도를 하시거나 저처럼 끝까지 지켜보시되 오버나이트으로 가져가시면 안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하루 종일 차트를 보고 계실 수 있는 분들은 모르겠지만 그러지 못하시는 분들은 웬만하면 그냥 마음 편하게 자동 매도를 걸어 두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영문 자체에서 자동 매도 프로그램이 있기 때문에 그걸 사용하셔서 자동 매도를 걸어 두세요. 자동 매도 프로그램을 잘 모르시는 분들은 이렇게 제가 거래창 설정 방법 영상에서 자세하게 설명을 해놨기 때문에 이거 보고 이 영상 보시고 그대로 따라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영상 보실 분들은 제가 이 영상 링크를 더보기란에 걸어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차트를 좀 보면서 몇 개의 종목에서 초록색 박스가 출현을 했고 수익률은 얼마나 됐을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초록색 박스가 출현한 종목 딱 10개를 보고 오늘 그 10개 종목에 진입을 했다면 수익률은 얼마나 됐을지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첫 번째 종목 애경케미칼. 자, 애경케미칼은 초록색 박스가 출현을 했고요. 양봉으로 처음 돌파를 했을 때, 진입을 했을 때 캔들이 여기입니다. 자, 그러면 진입과 동시에 여기서 진입을 했다고 치고 여기까지 끌고 갔을 때 수익률은 18%였고요. 자, 애경케미칼 종목은 18% 수익률이었고요. 두 번째 종목 BQAI, 이것도 초록색 박스권이 형성이 됐고 장 시작과 동시에 박스권에 진입을 해서 돌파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진입했을 때 들어갔다고 치고 여기까지 가져갔을 때 수익률은 24%였고요. BQAI는 24%. 자, 그 다음 종목은 MDS테크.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초록색 박스권이 형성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제외를 하고요. 자, 네 번째 종목 INT센. 이 종목은 초록색 박스권이 형성이 됐죠. 자, 여기서 장이 시작됐고 쭉 오다가 여기서 10시 51분에 박스권에 진입을 했습니다. 진입을 했을 때 들어가서 자, 여기까지 가져갔을 때 수익률은 15%고요. IT센 엔텍은 15%. 그 다음 종목 CG트로닉스. 이 종목도 오늘 초록색 박스권이 형성되지 않았기 때문에 제외하고, 자, 그 다음 종목은 온코크로스. 이 종목은 초록색 박스권이 오늘 형성이 됐죠. 그래서 두 번째 캔들에 들어갔을 때 여기까지 가져가면 수익률은 9%, 온코크로스는 9%입니다. 자, 그 다음은 LNF. LNF도 어제는 박스권이 형성이 됐지만 오늘은 박스권이 없죠. 이 종목도 제외를 하고요. 레버리지 제외하고, 자, 그 다음 종목은 비트맥스. 비트맥스도 보시면 초록색 박스권 형성이 됐죠. 그래서 장이 시작하면서 초록색 박스권 아래에 있던 캔들이 여기서 10시 12분에 진입을 합니다. 그래서 진입했을 때 매수를 해서 여기까지 가져가면 수익률은 8%, 비트맥스는 8%입니다. 자, 그 다음 종목은 파워넷. 파워넷은 초록 박스권이 형성되지 않았기 때문에 제외를 해야겠죠. 그 다음은 코오롱. 자, 코오롱은 오늘 박스권이 형성이 됐습니다. 그 장 시작과 동시에 돌파를 했죠. 자, 여기서 진입을 해서 여기까지 가져갔을 때 수익률은 27%. 자, 코오롱은 27%입니다. 자, 이런 종목 같은 경우는 굉장히 좋죠. 보시면 자, 처음 진입했을 때 대략 저희가 중간쯤에서 진입을 했다고 치면 진입 이후에 나머지 부분들은 다 수익권입니다. 그래서 최대한 이런 종목들이 좀 많이 잡히게끔 검색기를 만들어 놨습니다. 자, 그럼 다음 종목 보면 한울소재과학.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여기서 진입을 했습니다. 진입했을 때 매수해서 여기까지 끌고 가면 수익률은 16%, 한울소재과학은 16%. 자, 그 다음에 한진카루, 이것도 보시면 자, 장이 시작되고 9시 45분에 초록색 박스권에 진입을 합니다. 진입을 해서 좀 빠르게 전고점을 돌파했을 때 매도를 했다고 하면 19%입니다. 한진카루 19%. 거의 대부분이 지금 10% 이상의 수익률을 보여주고 있죠. 자, 레버리지 제외하고 셀루메드, 이것도 보시면 장이 시작되고 나서 9시 9분에 바로 돌파를 합니다. 진입을 했을 때 전고점을 돌파한 곳까지 가져갔을 때 23%고요. 셀루메드 23%, 그 다음에 메가터치는 어제 초록색 박스권이 있었는데 오늘은 없죠. 오늘은 없기 때문에 제외를 하고, 상상인 증권 이것도 보시면 자, 10시 9분에 박스권에 진입을 합니다. 진입했을 때 매도해서 자, 전고점까지 바로 팔았을 때 수익률은 또 24%입니다. 상상인 증권 24%. 지금 벌써 10개의 종목을 다 봤습니다. 근데 몇 개만 더 보면 한진칼. 자, 한진칼도 보시면 장이 시작되고 9시 39분에 박스권 진입을 했죠. 진입해서 전고점 돌파한 곳까지 갔으면 22%고요. 그 다음에 CSA 코스믹 이것도 보시면 9시 15분 진입해서 박스권을 돌파했죠. 진입했을 때 들어가서 전고점 돌파한 곳까지 가면 16%. 그 다음에 포바이오는 진입한 시점이 여기였습니다. 첫 번째 진입 시점이 12시 15분에 진입을 해서 전고점 돌파한 곳까지 가져가면 5%고요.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볼게요. KG케미칼. 자, 이 종목은 제외를 하고 포스코퓨처엠. 자, 완벽하게 들어갔을 때가 여기로 잡고 타점을 9시 24분이죠. 여기서부터 전고점 돌파한 곳까지 갔을 때 6.79%의 수익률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조건에 맞는 종목 10개의 수익률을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자, 애경케미칼이 18%, BQAI 24%, INT센엔텍 15%, 온코크러스 9%, 비트맥스 8%, 코오롱이 27%, 한울소재과학이 16%, 한진카루가 19%, 셀루메드가 23%고요. 상상인증권이 24%였습니다. 그래서 이 총 10개의 종목에서 총 수익률은 183%. 자, 그러면 우리가 이 10개의 종목에 각 100만원씩만 진입했다고 가정을 하면 하루 총 수익률은 1830만원입니다. 정말 말도 안 되는 수익률을 보여주고 있죠. 자, 그러면 이제 이 초록 박스권 만드는 법을 알려드릴 텐데요. 지금 여기까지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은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요. 오늘 제 영상이 처음이신 분들은 앞으로도 좋은 영상 많이 올려드릴 테니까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영상 마지막에 조건에 맞는 종목만 나오는 검색기 설정법도 알려드릴 텐데요. 근데 조건 검색식 설정법도 중요하지만 당장 내일 이 매매 기법을 활용을 해서 크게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을 미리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도 계시겠죠. 내가 현재 지금 너무 마이너스고 너무 많이 물려있는 분들은 이 원금 회복이 간절하실 텐데 다음날 바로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을 미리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위에 제 개인 번호 띄워드렸습니다. 위 번호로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바로 수익 볼 수 있는 종목을 엄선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 초록색 박스권 만드는 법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차트에서 오른쪽 클릭하신 다음에 수식 관리자 들어가셔서 기술적 지표에서 새로 만들기 눌러주시고 지표명은 초록 박스권 이렇게 입력해 주신 다음에 수식은 수식 1번에 수식 이름을 기준 1로 설정을 하시고요. 이렇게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오늘 괄호도 좀 많고 그렇기 때문에 정확하게 입력을 해 주셔야 돼요. 자, 기준 1을 이렇게 입력해 주시고 수식 2로 넘어가서 기준 2, 기준 2를 이렇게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입력해 주시고 지표 조건은 따로 설정하실 필요 없고요. 라인으로 넘어오셔서 기준 1을 누르신 다음에 첫 번째 색상은 검은색, 그 다음에 과열을 요 초록색, 그 다음에 너비는 한 2포인트 정도 해주신 다음에 여기 기준값을 이렇게 1로 설정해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기준 2로 넘어와서 똑같이 색상은 검은색, 과열은 흰색으로 해주시고 너비는 똑같이 2포인트, 기준값은 1 이렇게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스케일로 넘어오셔서 여기 화면에 표시가 되어 있을 텐데 가격으로 바꿔주셔야 여기 차트 안으로 들어오겠죠. 그래서 가격으로 바꿔주신 다음에 수식 검증 작업 저장 누르시면 초록색 박스권까지 완성이 됩니다. 자, 오늘도 정말 유용하고 승률 높은 매매 기법 알려드렸으니까 여러분들 관심 종목에 대입해서 보시면 주식을 하시는 데 있어서 정말 많은 도움 되실 것 같고요. 이 기법을 처음부터 실전에서 바로 사용하시는 것보다는 차트 세팅을 하셔서 이 관심 종목뿐만 아니라 좀 여러 가지 종목들에 대입을 해서 충분히 공부를 해보시고, 만약에 이 신호를 받고 매수를 했을 때 어느 부분에서 내가 매도를 했어야 하는지, 이 종목에 이런 신호가 잡혀서 급등을 했는데 왜 급등을 했는지, 이런 것들을 충분히 숙지하시고 익숙해지신 다음에 실전에서 사용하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근데 내가 아직 주식 초보라서 관심 종목도 딱히 없고 매매할 때 어떤 종목을 골라야 하는지 모르시는 분들, 또 신호가 매수 타이밍을 알려주니까 언제 매수를 해야 하는지 알겠는데 이 매도 타이밍을 잡기가 어려우신 분들도 많이 계시겠죠. 그래서 제가 구독자분들에게만 몰래 보내드렸던 조건 검색식 설정법과 이 매도 타이밍까지 알려주는 수식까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이렇게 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 있게 그림으로 이렇게 하나하나 캡처를 해서 설명을 해놨기 때문에 나이가 좀 있으신 어르신분들, 그리고 주식을 시작한 지 얼마 안 되신 분들도 이렇게 충분히 그림을 보고 따라 하시면 5분 안에 쉽게 설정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조건식이 좀 많이 들어가다 보면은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여기에 A, N, B, N, C 이런 식으로 되어 있죠. 여기서 실수를 좀 많이 하시는데 이렇게 괄호가 쳐지고 괄호가 쳐지고 OR로 바뀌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을 잘 확인하셔야 합니다. 그래야 확실하게 정확한 종목들을 뽑아주기 때문에 이 점 체크 잘 하셔서 세팅을 하셔야 되고요. 물론 이런 헷갈리는 부분들까지도 이런 식으로 잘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대로 따라 하시면 되고, 이렇게 그림과 글로 좀 보는 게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설정법이 담긴 PDF 파일뿐만 아니라 설정하는 방법을 영상으로도 만들어 놨기 때문에 검색식을 설정하는 영상도 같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매도 타이밍이 어려우신 분들에게 매도 시그널이 나오는 수식도 이 파일 안에 같이 들어있으니까요. 필요하신 분들은 그림 보고 설정하셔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요새 MTS, 모바일로 주식 많이들 하시잖아요. 보통 저는 MTS를 밖에 있을 때 주가 확인 정도만 하는 용도로 사용을 하고, 장중에 거래 중일 때는 HTS를 사용을 해서 HTS 사용을 권장드리기는 하는데, 보통 일반인 분들은 하루 종일 집이나 회사에서 HTS를 보고 있을 수가 없기 때문에 MTS를 많이들 사용하시죠. 그래서 MTS에서 수식이나 조건 검색식 사용하는 방법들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모바일에서 수식과 검색식 사용하는 방법까지 담긴 파일도 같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뭐 워낙 쉬워서 마찬가지로 설명 읽고 그림 보고 따라 하시면 설정하시는데 뭐 1분도 안 걸릴 겁니다. 자, 그리고 이런 좋은 조건 검색식과 수식, 이걸 어떻게 무료로 주는 거냐, 진짜 무료가 맞냐 라고 의심하시는 분들이 간혹 계신데요. 이렇게 직접 제 기법과 조건 검색식을 사용해 보시고 수익도 내보신 분들이 직접 댓글로 인증을 해주고 계십니다. 이렇게 키움증권 트레이더 분들도 도움이 되신다니 정말 다행이고요. 또 이렇게 직접 제 기법을 사용해 보시고 수익을 내신 분들이 검증을 해주고 계십니다. 제 기법이 복잡하고 어렵지 않아서 나이가 있으신 어르신 분들도 쉽게 사용하실 수 있다고 항상 말씀을 드리는데, 이렇게 50 중반의 어르신 분들께서도 응원의 댓글 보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또 본인이 왜 마이너스인지 자아성찰을 할 수 있게 되는 계기가 되기도 합니다. 이렇게 정말 많은 분들이 제 기법과 검색식을 사용하셔서 도움이 되고 있고 수익도 내고 있는 모습 볼 수가 있습니다. 당연히 제가 알려드리는 것들이 말도 안 되는 기법이고 검색식이라면 응원의 댓글이 아닌 비난의 댓글들이 쏟아졌겠죠. 자, 이렇게 좋은 리얼한 후기들이 많은 이유, 직접 받아보셔서 사용해 보시면 알게 되실 겁니다. 자, 이것저것 소개해드리다 보니까 얘기가 좀 길어졌는데 위에 말씀드린 조건 검색식 설정법과 매도 타이밍 시그널 설정법, 그리고 MTS 설정법까지 받아보실 수 있는 방법 빠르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제 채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저에게 구독 인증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인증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아래 보이시는 것처럼 제 개인 번호 띄워드렸습니다. 010-2831-3137번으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인증은 완료가 됩니다. 간단하죠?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PDF 파일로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핸드폰으로도 간편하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핸드폰으로 말고 나는 이메일로 파일을 좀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받아보실 이메일 주소를 적어서 보내주시면 이메일로 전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문자가 들어오는 순서대로 발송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순서가 조금 밀릴 수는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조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조금만 기다려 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간혹 전화를 주시는 분들도 좀 계신데 그렇게 되면 제가 일하는데 너무 지장이 있어서 전화는 좀 삼가해 주시고 문자 남겨주신 다음에 조금만 기다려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제가 알려드리는 기법들을 바로 적용해서 실전에 사용하지 마시고 조금 많이 연습을 해 보시고 제가 보내드린 전자책도 한 번쯤 정독을 해 보신 이후에 완벽하게 이해가 되셨을 때 실전에 사용하시는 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